접속사는 쉬어가는 코너다. 자, 일단 여기 한번 봐볼게요, 얘들아. 접속사 여기 나와 있죠? 접속사가 하는 역할이 뭐래? 단어와 단어를 이어주거나 구와 구를 이어주거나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역할을 한다. 결국 접속사는 뭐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치? 너무 쉬워요, 우리 접속사. 사실은 어렵게 하나도 없는 파트라서 쉬어가는 코너라고 봐주셔도 되고요. 자, 글씨 크기 조금만 키워볼게요. 자, 첫 번째 뭐가 나와 있냐면 시간, 이유, 결과의 종속 접속사라는 말이 있어. 자, 일단 기본적으로 A번에 뭐가 나왔냐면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왜 시간이라는 말이 나왔겠어? 시간의 뜻을 갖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럼 봐봐. when하고 as가 갖고 있는 뜻이 뭐야? 뭐뭐 할 때라는 거죠. 그치? 그래서 보세요. I was shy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나는 shy shy 했다. 그죠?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서 shy shy 하지 마세요. 우리 영어 할 때는 As I looked at her, she smiled brightly. 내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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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맨틱해라. 근데 여기서 문제는 내가 남자라는 전제 조건이겠어요. 어. 여자 여자인데 여자를 봤는데 걔가 나한테 밝게 웃어줬어.
친구.
어, 이상해. 어, 냄새나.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죠? As I looked at her. 내가 그녀를 봤을 때, 오케이. 그녀는 나에게 미소를 어, 지어주었다. 어, 냄새나. 어, 이 냄새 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뭐뭐 했을 때. 자, 그래서 when이나 as는 뭐뭐 했을 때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시간에 관련된 접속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while이 무슨 뜻이 있어요? 뭐뭐하는 동안. 그쵸? 그래서 I drank a cup of, a cup of tea while I was reading a novel이에요. 해석하면? 빨리 말해. 나 말하기 힘들어요.
어, 소설을 읽, 내가 소설을
내가 소설을 읽는 동안 나는 그치, 나는 차 한잔 했다 이런 거죠.
읽는 동안에 차를 마셨.
어. 자, 소설 읽으면서 맥주 한잔 하실 수도 있고요. 어, 뭐 소주 한잔 하실 수도 있고 소주 한 병 할 수도 있는 거죠. 그치, 병나발. 그쵸? 얘들아, 우리 뭐라고 얘기해? 예를 들어서 소주 한 병 어떻게 해요? A bottle of 소주 이렇게 하면 되죠. I drank a bottle of soju while I was reading a novel. 나 소설 읽는 동안 병나발 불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그죠? 어. 뭐뭐 하는 동안에. 그치만 여기 별표 하나 칠게요. 왜? 우리 독해할 때도 많이 나오는데 while이요. 무슨 뜻으로도 많이 쓰여요? 반면에, 반대로 이런 뜻도 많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While I like watching sports, he likes playing them 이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스포츠 보는 것을 좋아하는 반면 그는 직접 그것들을 하는 걸 좋아한다라는 의미인 거잖아. 그치? 자, 이렇게 반면에라는 뜻도 진짜 많이 쓰여요. 이거 꼭 알아두세요. 오늘 우리나라 축구 경기 있죠? 바레인과 지금 아시안 월드컵 하고 있잖아요. 아시안컵. 그죠? 지금 아 모르시는군요. 아, 지금 모르시는군요. 지금 베트남도 난리가 났잖아요. 우리 박항서 감독이 또 지금 역사를 또 썼잖아요. 베트남이 지금 십육 강인가 팔 강 진출했잖아요.
걔네는 십육 강만 올라가면 된다라는 목표였는데 또 이겨가지고 지금 팔 강 진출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박항서 씨가 지금 베트남에서 거의 무슨 국빈급으로 이미 올라간 지 오래지만 더 위로 올라가 있는 경우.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잘하고 있죠. 그래서 요새 아, 오늘 저 퇴근하자마자 칼퇴할 거예요. 왜? 축구 봐야 되니까 가서 경기 보는 걸로.
아, 오늘, 오늘 슈가 자작곡 나왔는데.
뭐라고요?
오늘 슈가 자작곡 나왔는데.
슈가요? 슈가가 누구예요? 아, 방탄 비티에스?
나,
아, 비티에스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laughs> 자, 축구 신경 써주시고. 자, 다음에 여기 한번 봐볼게요. After, before 얘들아. 몰라요, 우리? 다 알잖아. 그죠? After 무슨 뜻이야? 뭐뭐 한 후에요. Before는요? 전에요. 어, 어려워요. 너무 쉬운데? 자, 그 다음 밑에 갈게요. Until 아니면 자, 이거 you를 뺀 till도 가능해요. 뭐? 뭐뭐 할 때까지라는 뜻이에요. 그럼 봐봐. I will wait here until he comes back이에요. 나는 여기서 기다릴 거야. 언제까지? 그가 돌아올 때까지. 어, 난 안 이럴 거야. 난 안 기다려. 어, 나 그냥 갈 거예요. 어쨌거나. 자, 그가 돌아올 때까지, 뭐뭐 할 때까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until이라는 거. 얘들아, 지금 여태까지 배운 거 있잖아요. 뭐뭐 할 때, 뭐 있었어요? When하고 as 있었죠. 뭐뭐 하는 동안에 while 있었죠. 그쵸? 뭐뭐 하기 전에 before, 뭐뭐 한 후에 after. 그 다음 마지막 배운 게 뭐, 뭐뭐 할 때까지 until 있죠. 이거 지금 다 무슨 의미라고? 시간적 의미라고요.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럼 하나만 더 할게요. As soon as는 무슨 뜻이야?
음,
뭐뭐 하자?
마,
맞아. 걔도 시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접속사예요. 여기엔 안 나와 있지만 as soon as도 있어요. 그치? 그럼 얘들아 잘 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해. 자, 우리 여기다 별표 한 삼백 개 할까요? 자, 일, 이, 삼 곱하기 곱하기 왕빵빵 해주시면 자, 삼백 개 되는 거죠. 삼백 개 촌스럽게 다 그리지 마시고. 자, 별표 세 개 곱하기 백 정도 해주면 우리는 산수를 아는 여자들이니까. 우리 배운 여자잖아, 그지? 요 정도까지는 할 수 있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얘들아 잘 봐봐. 우리 이거 옛날에도 배웠어요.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있는 문장에서는요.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무슨 시제를 쓴다? 현재 시제요. 그래서 여기 나오잖아. I'll call you. 나 전화할 거야. I will call you when I arrive at the airport예요. 내가 공항에 도착했을 때. 자, 접속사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있는 요 문장에서는 이 전체 시제가 미래라 할지라도 무슨 시제 쓴다고요? 현재 시제 쓴다고요. 현재 시제요. 그죠? 요거 우리 배웠었어, 얘들아. 이해하죠? 시간 이해 가요? 어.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있는 문장에서는 미래 시제 대신 우리가 현재 시제를 써준다는 거. 요거는 꼭 기억해야 돼. 아시겠죠? 어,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밑으로 넘어갈게요. 접속사 또 다른 의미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Because, as, since 다 뭐예요? 뭐뭐했기 때문에 라는 뜻이요. 그치? 알지요? 자, I didn't eat dinner because I was on a diet. 뭐예요? 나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나 저녁 안 먹을 거예요.
미친 거죠? 어, 다이어트는 먹으면서 하는 거예요.
살은 다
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자, as나 since, as 또 나왔지만 as가 뜻이 진짜 많아, 얘들아. since도 그렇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뭐뭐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자, as he waited for too long, he was angry. 너무 많이 기다렸기 때문에 그는 화가 났다. 당연하지. 기다리는 거 제일 싫어요. 어, 기다리면 화가 나죠. 그 다음에 so는 뭐예요? 그래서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얘들아, 잘 봐봐. 이거요. so에 that이 있는데요. so하고 that 요 사이에요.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형용사나 부사가요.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봐봐. This soup is so hot that I can't eat it now 예요. 해석은요?
어, 스프가 너무 뜨거워서 지금 먹을 수가
이 스프는 너무 뜨거워서 내가 그거를 먹을 수가 없다. 우리 얘들아. 자, so that can't가 나왔어. 이거 우리 to부정사 구문에서 배운 거잖아. Too to요. Too to 기억 안 나요?
추,
어, this soup is too hot to eat. 우리 too to 용법 배웠었잖아. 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시는 것 같은데. 자, 기억 배웠던 거 다시 해주면서. 그러니까 이거야. So that 뒤에 이렇게 can't가 왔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too to 용법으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can't가 오지 않았다? 그럼 굳이 이렇게 too to 용법으로 바꿔줄 이유는 없어요. 대신 해석은 이렇게 되겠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 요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음, 이렇게. 자, so하고 that 사이에 분명히 누가 들어간다? 형용사나 부사가 하나 들어가줘야 된다. 이 so that이 붙어있는 게 아니야. 얘들아, so that이 붙어있으면 의미가 아예 달라져요. So that이 이렇게 붙어있게 하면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돼요. 뭐뭐하기 위해서. 오케이? 어. 그러니까 so하고 that 사이에가 지금 떨어져 있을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이해됐지요? 자, check up 문제 풀어주세요. Check up. 오늘은 진짜 너무 쉬우니까 분량도 적고 오늘 일단 다 끝낼게요. 요거. 자, check up 다 푸셨으면요. 자, 스텝 일, 이. 일단 다 풀어주세요.
Keep up이 뭐예요?
응?
Keep up.
어디요? 지금 뭐 말하는 거예요? 어디?
이 스텝 일에 삼 번.
스텝 이래요.
아, 사 번이요.
유지하는 거예요.
음.
자, 다 하셨어요?
One, two예요.
네, 스텝 일, 이.
아,
네, 이까지. 채연이 다 했어요?
아, 아직.
응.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check up부터 자, 빨간 펜 준비해 주시고요. 자, 혜영이가 백십육 쪽에 답을 얘기해 볼게요. 다.
아, 백십육이요.
네, check up이요.
아, B A C.
B A C, good! 잘했어요. 자, B A C. 자, 스텝 일을 우리 정인이가 한번 해볼게요.
S Y so that starts.
그렇지. As wire so that starts. 하면 되겠죠. 자, 스텝 이. 우리 채연띠.
Before
Before.
아, since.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아, I was ill. 내가 아팠었어요.
맞아.
그래서 나는 참가할 수가 없었어요.
아, 어, so.
So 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치? 자, 그 다음에 삼 번은요?
어, 잠시만. 그럼 나머지 한 개도 틀렸다는 건데.
네, I don't feel well. 내가 지금 컨디션이 좋지가 않아요.
날씨가 좋지 않아서요. 않기 때문에요. 그러면
That 아니 because 잠시만 그 since 아 두 개가
삼 번의 답은 since가 되겠죠. 뭐뭐 했기 때문에. 날씨가 좋지 않기 때문에 나 지금 별로 좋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에는요. I was cooking
While
while she was reading a newspaper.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오 번은요. The film was so interesting that I watched it several times 하면 되겠죠.
네.
Good! 자, 스텝 삼, 사는 숙제로 해오시면 되겠어요. 자, 우리 백십칠 쪽에부터. 자, 그 다음에 우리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요게 접속사 내용 끝이에요. 그래서 뒤에 넘어가 보면, 자, 새로운 접속사들이 또 나오죠. 뭐냐면, 자, if가 나왔네요. 얘들아, if 뜻은 다 알고 있죠? 만약 뭐뭐 한다면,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unless는 뭐예요? if하고 not을 합쳐버린 애죠. 그치? 그래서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란 뜻이고요. Unless you call your mom now. 네가 지금 너의 엄마한테 전화하지 않으면 she will be very angry. 그녀는 매우 화가 날 거야. 자, 요거를 if하고 not으로 분리해서 풀어 써준 게 이거야, 얘들아. If you don't call your mom now. Unless를 if와 not으로 분리해서 풀어 써줄 수도 있다라는 거, 지금처럼. 오케이? 음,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자, 요것도 별표 삼백 개 갈게요. 별표 세 개 곱하기 원빵빵 해주시면 되겠죠. 음. 아까 했던 내용이랑 똑같아, 얘들아. 우리 아까 무슨 내용 얘기했었어? 삼백 개 글, 별 그었던 거 무슨 내용이었어? 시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접속사가 있는 문장에서는 미래 시제 대신에 무슨 시제 쓴다고요? 현재 시제예요. if도 마찬가지예요. 조건을 만약 뭐뭐 한다면 if도 마찬가지야. 얘도 미래 시제 대신에 무슨 시제 쓴다? 현재 시제 써준다. 미래 시제 쓰지 않고요. 됐나요? 요거 꼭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요 밑에 거 내려가 볼게요. 자, 양보를 나타내는 종속 접속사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얘들아, 양보는 비록 뭐뭐일지라도의 뜻을 가지고 있는 애들을 양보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누가 나와 있어요? Though 아니면 although. 아, 피자 생각나네. Dough 하니까. 매번 생각나죠? 자, though나 although 뜻이 똑같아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보세요. Though it rained. 비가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the soccer game was not cancelled. 축구 경기는 취소되지가 않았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치? 뭐뭐에도 불구하고. 얘들아, 이거 자체가요. though가 뭐뭐에도 불구하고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 부정어고 not 같은 거를 써줄 필요는 없어요. 혹시 영작할 때요. 알겠지? 착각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요거 갈게요.
자, 명령문이 있지. 문 열어. Open the door. 창문 닫아. Close the window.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명령문이랑 and가 어울릴 수 있고요. or이 어울릴 수가 있거든요. 명령문이랑 and랑 어울리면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약간 긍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or이 오면 뭐뭐 해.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할 거다. 약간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우리 한번 해석해 봅시다. Take the earliest train and you will get there on time이에요. 무슨 뜻이야?
너가 가장
가장 빠른 기차를 타라. And 그러면
그러면 너는 제
제 시간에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어.
시간에 도착.
자, 밑에 거 갈게요. Finish your homework. 숙제 끝내.
네.
Or 그렇지 않으면 you can't play the online game. 너 게임 못 할 거야. 그치? 그래서 얘들아, 이거를요, 사실은 이 의미로 봤을 때 if로 우리가 또 풀어 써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if, 여기는 그렇지 않으면이니까 unless요. 오케이? 어. 자, 그래서 명령문이 and랑 어울렸을 때는 우리가 if를 이용해서 문장을 다시 써줄 수도 있다. 자, or이랑 어울렸을 때는 unless를 이용해서 쓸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이니까요. 됐나요? 자, 채권 문제 풀게요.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할 거예요. 문법. 채권 다 푸셨으면 스텝 일, 이까지 우리 한번 같이 가봅시다.
그래서 채연이?
아, 스텝
어, 스텝 이까지. 스텝 이도 같이. 다 하셨으면 일단 밑에도 풀어주세요. 어차피 이거 다 숙제라 다 해와야 돼, 너네. 이거 접속사 파트 다 풀어오셔야 돼요. 백이십육까지.
선생님,
네.
이 안 보고 나타나는 종속 접속사는 어 이거 절 극복할 때 미래 현재 시제 쓰는 거 아니면 그냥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응. 시제는 같이 쓰는 거죠, 문장에서요.
아, 그냥 그대로 쓰면 돼요? 현재 시제로 안 하고 지금
네. 그러니까 미래의 의미일 때만 현재로 써준다는 거, 이 경우에는.
얘기한 게 앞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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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경우에만. if하고 시간을 나타낸 애들만. 음. 자, 다 했으니까 우리 한번 채점 해볼게요. 우리 check up부터 한번 채점 해봅시다. 백십팔 쪽부터 채점 한번 해볼게요. 자, 백십팔 쪽에 답을 정현이가 한번 해보자.
A C A
그치, A C A 체크해주시면 되겠죠. Check up 에이씨에이입니다. 답은. 자, 그 다음에 스텝 일을 채은이가 한번 해볼게요.
The if
다시 일 번에 though.
the, though, if, unless, and.
그치, 이 번에 if, 삼 번에 unless, 사 번에 and 해주시면 되고요. 자, 스텝 이는요. 우리 혜영이 갈게요. 일 번 miss, 이 번 leave, 삼 번 was, 사 번 study.
S live was study.
오케이. 자, 일단 스텝 삼로 가봅시다. 스텝 삼 가볼게요. 스텝 삼. 문제 푸시라고요. 스텝 삼, 사 문제 풀어주세요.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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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스텝 삼, 사 또 같이 한번 가볼게요. 얘들아, 오늘 거 할만하지 않아? 접속사? 그죠? 아님 말고. 아우.
어.
음, 삼 번까지만 하면 돼요.
네, 일단 스텝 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가봅시다. 일 번에 답은? 스텝 쓰리 일 번은 unless죠?
어, 음,
if하고 don't에 not이 있으니까요. 그치? 자, 이 번에는요.
두,
그렇죠. though 아니면 although. 그쵸? 삼 번에는요.
and,
and. 그렇지. 사 번은 or.
or,
오케이. 잘했어요. 스텝 사는 지금 같이 한번 가보자, 얘들아. 제니를 보면 나에게 전화하라고 말하라 라고 했어요. 일단은 제니, 나에게 전화하라고 말하라는 뒤에 나와있죠. Tell her to call me. 제니를 보면 우리 어떻게 하면 돼? If you see Jenny. 그치, 이렇게 하면 되겠지. If you see Jenny. Good. 자, 그 다음에요. 네가 조용히 하지 않으면 아기가 깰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unless
Unless you are quiet 라고 하면 되겠지. 그치? Unless you are quiet, the baby will wake up. 자, 그 다음에 삼 번 갈게요. 비록 나는 피곤했지만 이라고 되어 있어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니까 though 아니면 although 내가 피곤했다. I was tired. 그치, 그렇게 되겠다. 자, though I was tired, I finished the work on time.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제네요. 서둘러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학교에 늦을 것이다. 됐네요. Hurry up.
오,
Or
Or you will be late for school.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You will be. 이것도 다 채점해주세요. 다 하셨으면 다 맞았다고. 어, 얘들아, 요 페이지는 같이 풀어서 다행이긴 했는데요. 자, 숙제 체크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백이십육 쪽까지 풀어오시면 되고요. 교재는요. 그치? 자, 워크북 체크합시다. 워크북. 백이십육 쪽까지 하시고요. 자, 워크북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예요? 접속사 다 풀어야 되니까.
팔십구,
팔십구부터.
팔십구부터 구십칠까지.
구십칠.
오케이, 이따가 우리 포스트에다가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일단 문법 여기까지 하고 조금 쉴게요.